시기와 질투는 우리 안에서 가장 말없이 자라나는 그림자입니다. 겉으로는 미소를 짓고 있지만 마음 안쪽에서는 묘한 불편함이 스멀거릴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 칭찬을 듣는 모습, 누군가 인정받는 순간, 혹은 내가 원했던 자리에 다른 사람이 오르는 사건 앞에서 마음이 살짝 접히는 그 느낌. 우리는 누구보다도 그 미묘한 흔들림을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흔들림을 결코 가볍게 다루지 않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그 작은 흔들림이 한 사람의 삶을, 가정의 평화를, 공동체의 조화를 무너뜨릴 수 있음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창세기의 야곱과 에사우 형제도 시기와 질투의 긴 그림자 아래 놓여 있었습니다. 축복을 둘러싼 다툼, 장자권을 향한 욕심, 어머니 리베카의 편애가 더해지자 형제 사이의 사랑은 어느새 얇은 유리처럼 금이 갔습니다. 에사우는 속임을 당했다고 분노했고 야곱은 형의 눈을 피해 도망치며 평생 마음의 짐을 지고 살았습니다. 시기와 질투는 단풍잎처럼 아름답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거의 언제나 칼날처럼 관계를 베고 나갑니다. 이 이야기가 긴 시간에 걸쳐 화해로 마무리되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시기의 상처도 질투의 금도 하느님 안에서는 천천히 치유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이 얼마나 긴 시간과 눈물을 필요로 하는지도 함께 알려줍니다. 구약의 또 다른 장면에서는 요셉을 향한 형제들의 질투가 드러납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에게 사랑받았고 형제들은 그것이 불편했습니다. 작은 불편함이 점점 커지자 결국 동생을 죽이려는 생각까지 품게 되었습니다. 시기란 감정은 처음에는 말 한마디로도 풀 수 있는 작은 매듭이지만 풀지 않고 그대로 두면 나중에는 손으로도 칼로도 잘라지지 않는 매듭이 됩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동생을 이집트로 보내면서 잠시 안도했을지 모르지만 그 질투의 무게는 오히려 그들의 마음을 묶어버렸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남을 미워하면 나도 동시에 어두워진다는 사실을 잊습니다. 미움은 늘 두 사람 모두를 가둬두는 감옥입니다. 시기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왜 저 사람만? 하지만 하느님의 은총은 나눠 가지는 경쟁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은총을 받았다고 해서 내 몫이 줄어드는 법은 없습니다. 오히려 하느님께서는 각자에게 꼭 맞는 시간과 꼭 맞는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다른 사람의 몫을 보고 부러워하느라 정작 내 손에 쥐어진 은총을 바라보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마치 창밖을 하염없이 바라보느라 내 방 안에 켜진 따뜻한 등불을 잊는 것처럼 남의 빛을 샘내다가 내 안의 빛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신약에서도 시기와 질투는 조용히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 사이에 끼어있는 시기의 상처를 누구보다 잘 아셨습니다. 제자들 사이에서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오를 것인지 은근한 경쟁이 생기면 예수님께서는 부드럽게 한 아이를 불러 세웠습니다. 이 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높아지려는 마음이 아니라 그냥 사랑받고 싶은 아이의 마음으로 돌아오라는 초대입니다. 아이의 마음은 누가 더 잘났는지 따지지 않고 누가 먼저인지 계산하지 않습니다. 아이는 사랑을 받을 때 기뻐하고 다른 아이가 사랑을 받아도 박수를 칠 수 있는 순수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가난하고 순수한 마음을 우리에게 회복시키려 하셨습니다. 초대 교회에서도 시기는 작은 균열을 만들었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고린토 공동체를 향해 여러분 가운데 다툼과 시기가 있다는 것은 아직도 세속적이라는 증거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신앙 공동체 안에서 누가 더 잘 가르치는지, 누가 더 많이 봉사하는지, 누가 더 앞자리에 앉는지 경쟁이 생기면 공동체는 힘을 잃습니다. 왜냐하면 시기는 내가 주인이라는 마음에서 시작되지만 신앙은 하느님이 주인이라는 고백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을 천천히 돌아보면 시기와 질투는 대개 비교에서 시작됩니다. 비교는 마음을 마르게 하고 불안을 키우며 하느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흔듭니다. 비교는 행복을 앗아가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남의 집 아이가 잘 되면 불안해지고 이웃의 사업이 번창하면 내 사업이 흔들리는 것 같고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 인정받는 순간 나의 자리가 위태로운 듯 느껴지는 것. 이것은 모두 하느님께서 나를 잊으셨다는 착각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하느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잊은 적이 없습니다. 하느님께서 마련하신 자리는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빛으로 부름받았고 각자의 자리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드러내라고 초대받았습니다. 이제 부드럽게 마음의 상처를 들여다봅니다. 혹시 내 안의 시기는 사실 인정받고 싶은 마음의 표현은 아니었는지, 사랑받고 싶은데 사랑이 모자란다고 느끼는 자리에서 비롯된 외로움은 아닌지. 시기는 종종 이렇게 속삭입니다. 너는 충분하지 않아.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미 사랑받는 내 아들, 내 딸이다. 이 음성이 마음에 닿는 순간 시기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지고 불안은 잦아들기 시작합니다. 시기와 질투를 이기는 길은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명령이 아니라 하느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는가를 깊이 기억하는 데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비교의 사다리 위에서 떠는 인생을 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서로를 끌어내리는 마음이 아니라 서로를 높여주는 사랑의 공동체를 바라보십니다. 내가 다른 사람의 은총을 축복할 수 있을 때 그 순간 내 안에서 질투는 사라지고 자유가 피어납니다. 남의 등불이 밝다고 해서 내 등불이 어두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둠 속에서 등불은 많을수록 좋습니다. 서로의 빛이 모일 때 공동체는 더 따뜻해지고 세상은 더 환해집니다. 오늘 우리는 시기와 질투의 그림자를 조용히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제 마음을 부드럽게 만져주소서. 남의 잘됨을 기뻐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주시고 제게 주신 몫을 감사하게 보게 하소서. 남과 비교하는 마음이 아니라 당신의 눈으로 나 자신을 바라보게 하시고 당신 안에서 평화를 찾게 하소서. 그럴 때 우리 마음은 조금씩 자유로워집니다. 마음이 평화로워지면 우리는 더 이상 남의 자리를 빼앗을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있는 자리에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 내 이름을 부르신 자리, 그 자리에서 흘러나오는 은총의 강이 결국 나를 살리고 이웃을 살리고 공동체를 살릴 것입니다. 오늘 이 조용한 성찰이 우리의 삶 안에서 깊은 감동으로 스며들어 시기와 질투 대신 사랑과 감사의 마음이 차오르기를 바랍니다. 하느님께서는 이미 우리 각자를 축복하셨습니다. 그 축복 안에서 우리는 서로의 빛을 인정하고 서로의 은총을 축복하며 더 따뜻한 신앙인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성서의 향기는 가톨릭 교회의 공인 성경을 근거로 하여 교부학, 성경신학 전래 신학에 입각한 신학적 연구와 영성적 해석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모든 해석과 묵상은 가톨릭 전통의 신앙이해와 교회의 가르침을 충실히 따릅니다.